쥬리예요.
여러분, 인사 똑바로 못해서 죄송합니다.
주주 여러분들, 어, 오늘은 제가 미니게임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아, 팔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고. 진짜 고라고 했더니 맞군요. 막대기에 차이면 안 되는 게임 같아요. 여기 스타트. 으아, 으악, 죽었어요.
응, 안 돼.
죽었습니다.
이게 더 있었는데 아까워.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 미니게임 한번 둘러보실까요?
<laughs> 아, 미니게임 저와 같이 둘러보시러 가죠.
자, 먼저 여기는 이렇게 먼저 미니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친구들과 놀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긴 미니게임이 끝낼 때 등등 심심하면 친구들과 노는 곳입니다. 친구, 친구 없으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지루하면.
<laughs> 혼자 뻥 터졌네.
여긴 동굴이 있는데 동굴을 이렇게 지나오면은 이렇게 돼 있고, 구조는 이게 이게 업데이트된 구조입니다.
요 동굴로 들어가면 어떤 푸른색 바다가 보입니다. 당당당당. 여러분, 업데이트 되었던 맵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맵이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는, 여기는 사람들이 하는데 제가 스타벅스 커피 하나 있고요.
맵이 업데이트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세, 생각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스타벅스 커피 드릴 분!
자, 그리고 음, 여기에 점프맵 하나도 있습니다.
<laughs> 여기 바로 점프맵 하나, 아주 쉬운 점프맵 하나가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게요.
하지만 이건 여러분과 같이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같이 가요. 저랑 같이 해봅시다. 여기 점프 너무 쉽게 돼요.
이거 못 깬 사람 절대 바보 아니에요.
이 점프맵은 한 번에 못 깬 사람 바보예요.
제가 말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인정합니다. 뭐 초보들은 그럴 수 있겠지만요. 배에 한번 타볼게요. 제가 파랑파랑 하잖아요, 지금. 그 이유는 여기 이렇게 바다가 있어서 그래요. 게임이 결정된대요. 길은 단 하나. 의식이라는 게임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기는 의식이라는 하고 떠져 있는 거는 장소 같아요. 맵 제작자도 엄청 꼼꼼하게 정보도 나왔죠. 불이 들어오는 길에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불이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건 제가 해봐서 좀 아는 게임인데, 어, 친구가 했네요. 친구가 너 먼저 그렇게 가도 되겠니? 이 친구를 한번 따라서 가볼게요. 그럼 도착할 수 있을지도 몰라.
아, 먼저 가는 거였나봐요, 여러분. 음, 여러분, 먼저 가는 거였는데 제가 먼저 잘 가지 못했어요. 어떡하죠? <laughs> 어지러지 돌림판! 이게 이거 선택된 데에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발판을. 아, 큐브 하고 싶다. 어지를 회전 큐브. 아, 해보고 싶다. 그거 재밌는데. 발병도 재밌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진짜 좀 어렵, 어렵습니다. 이거 좀 어렵습니다. 다섯, 열다섯 초를 세야 되죠, 원래. 원래 십오 초를 세야 합니다. 여기 원래 십오 초를 세야 해요. 응? 이십 초를 세야 합니다. 이건 또. 이 게임 뭡니까 도대체. 게임이겠지만. 첫 번째 게 제일 쉽겠죠, 여러분. 이거는 그냥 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너무 헷갈려죠? 이렇게 사람 많은 곳으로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냥 사람 많은 곳으로 가세요. <laughs> 예, 사람 많은 곳으로. 어, 이건 사람들도 가면 못 찾고 있는. 아, 저기였어요. 생존자가 없어. 자, 동상을 피해를 입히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칼을 죽어요, 아마도. 이 사람들을 죽이고 동상에 피해를 주라, 이런 뜻 같아요.
이렇게 죽여서 동상에 피해를 다 주라 이런 뜻 같은데, 와, 죽을 뻔했죠. 으, 죽었다. 음, 방금 깜짝 놀랐습니다. 아, 죽었어. 우리 동상 망했다. 아, 짜증나서 말이 잘 안 써져서 미안해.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씨. 이놈의 가시마를 확 그냥. 이놈의 가시마를 확 그냥! 씨. 근데 여러분, 근데 목소리 녹음하는 거는 뭐죠? 이건 쉽지. 맞춤법 틀리셨어요. 너 죽기만 해봐. 내가 너, 너 신고랑 그런 거 해버릴 거야. 어디서 먼저 잘난 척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님, 내가 죽어있으면은 신고해버릴 거야. 어. 님, 내가 죽어있음 가만 안 둬. 진짜. 잘난 척만 한 거야. 님, 내가 죽어있으면 가만 안, 죽었네? 어머나, 죽었잖아? <laughs> 괴롭힘이라고 할게요.
복수 성공이다. 이 캐릭터가 제 캐릭터고요. 얼른 빨리빨리 올라가야 합니다. 방금 끼웠고요. 얼른 갑시다. 열심히 하자. 친구야, 너도 열심히 하자. 이 거짓말 뻥쟁이도 엄청 잘하네. 뻥쟁이 씨도 잘해요. 뻥쟁이 씨도 같이 잘하자. 이런 소리인가요? 역시 이거는 저에게 불도전인가요? 이따가 올려버릴 거예요. 이건 시비가 아니라 사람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냥 막, 막 누릅시다. 사십오, 사십, 이와 와 이백 몇까지 가보자. 랄랄랄랄랄랄라 이백 몇 가자. 잠깐만, 이거 삼백까지 가버렸다. 어떡하지? 음. 그래서 답장은 어떻게 올지.
여러분, 이건 너무 렉이 심하게 걸립니다. 아, 진짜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저번에도 잘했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어, 이게 어려워졌네요, 갑자기. 여러분.
이거 양치해, 어서.
여러분!
얼른. 얼른 양치해. 여기, 야, 저 화장실 있잖아. 얼른 핸드폰 꺼.
저 이제 여기까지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
그럼 그게요. <laughs> 안녕.